안녕하세요. 팜이데일리 김지현입니다. 오늘 주제는 바이오 인프라, 생동성 시험 싹쓸이 예고, 이런 주제로 준비해왔습니다. 바이오 인프라는 말 그대로 이제 이름이 인프라잖아요. CRO 회사입니다. CRO라고 하면 좀 어려운데 우리말로 좀 이야기하자면 임상시험 수탁기관. 이 말도 되게 어렵죠. 어떤 약을 개발했을 때 임상시험을 대행해주는 그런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모든 약은 개발하게 되면 자체적으로 임상을 하지 않습니다. CRO라는 기관에 맡겨서 환자를 모집하게 되고, 또 이제 대조군과 위약군을 통해서 이제 임상실험을 하고 임상시험 결과 보고서를 이제 제약사한테 보내주는 그런 절차로 진행이 되거든요. 그래서 그걸 진행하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 회사의 매출 구성을 가지고 왔어요. 72.6%가 이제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이라고 돼 있죠. 요게 전체 매출의 73% 가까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한 20%가 임상 1상까지 좀 주로 전담하는 그런 CRO입니다. 근데 CRO마다 좀 달라요. 임상 2상이나 3상을 주로 이제 하는 그런 회사들도 있고, 아니면 이제 전임상이라 그래가지고 동물 실험을 주로 하는 CRO도 있고, 근데 이 회사는 이제 생동성 시험하고 임상 1상 요 두 가지가 주력 매출 품목이다라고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생동성 시험은 뭐냐면, 예를 들어서 오리지널 약이 있어요. 특허가 만료가 되면 이제 복제약이 쫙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 복제약이 오리지널 약과 똑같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시험이에요. 그 결과 보고서를 내야 되거든요. 그게 바로 이제 생동성 시험이고, 좀 부연 설명을 좀 드리자면, 똑같이 만들었다고 해요. 똑같은 화학 공식으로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이 어떤 만드는 제조 방식이나 첨가제에 따라서 약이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. 똑같은 약인데도 그러니까 오리지널 약은 들어가서 체내 안에서 한 8시간 정도 머무르다가 소변으로 배출이 된다라고 하면, 복제약은 뭐 잘못 만들면 뭐 10분 만에 또 나올 수 있어요. 또 어떤 약은 들어가서 뭐 한 2시간 정도 뒤에, 이게 피크 타임이라 그러거든요. 체내 농도를 최대치로 올라가는 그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걸리는데, 어떤 약은 들어가자마자 뭐 한 20분 만에 피크 치고 바로 이제 또 쫙 사라지는, 농도가 확 떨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면 사실 같은 화학식으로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이건 같은 약은 아닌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똑같은 약입니다라는 걸 증명하는 그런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오리지널 약이 10,000원이면 복제약은 최저 가격을 한 5,200원 정도는 보장을 해줬어요, 지금까지는. 그런데 보건복지부에서 이제 보험료를 이제 보조를 막 해줬는데, 이게 검증되지 않은 약까지도 우리가 이게 보험 예산을 소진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생동성 시험을 거쳐서 오리지널 약과 동등한 거 증명된 약만 그렇게 우리가 약가를 좀 보전해주겠다. 대신 생동성 시험 해가지고 오리지널 약과 똑같지 않다라고 생각된다라면 우리는 약가를 좀 까겠다. 그래서 5,200원 보전해주는 거 3,800원까지 까겠다. 이런 제도를 지금 이제 시행을 2020년에 발표를 했거든요. 그리고 순차적으로 이 품목을 확대하고 있어요. 1차적으로는 먹는 알약부터 시작해서 뭐 조금씩 늘리고 있는 그런 단계거든요.
아까 뭐 매출에서 72.6%가 나왔었잖아요. 생동성 시험 매출 부분이 2021년 자료긴 한데 보게 되면 식약처 자료입니다. 국내 생동성 시험 승인 건수 기준으로 시장 점유율 23.6% 1등이에요. 대한민국에서 생동성 시험 4건 일어나면 한 건은 바이오 인프라가 전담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게 되면 뭐 종근당이나 유한양행이나 한미약품 이런 뭐 내놓으라 하는 굴지의 제약사들 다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고요. 지금 고객사만 제가 파악한 곳만 한 80곳 정도 됩니다. 결국에는 재현성이라는 거거든요. 이공계에 계시는 분들, 실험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쉽게 이해를 하실 텐데 똑같은 조건에서 실험을 하잖아요. 근데 그 다음날 또 해요. 똑같은 실험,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실험, 똑같은 사람이 해요. 근데 결과가 다르게 나와요. 실험하는 사람도 실험하는 사람의 손을 믿을 수 없는 <laughs> 그런 상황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바이오 인프라는 재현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100개를 하면 97개 가까이가 똑같이 나와요. 굉장히 높은 재현율을 보여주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생동성 시험을 하고 검증을 하는 그 과정이 있어요. validation 과정인데 식약처에서 나와서 하거든요. 1000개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실험을 했다고 치면 100개 정도 다시 끄집어내 갖고 한 번 더 실험을 한번 재현해봐라고 이제 요구를 한단 말이에요. 근데 결과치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제 다시 재실험했을 때 결과가 다르게 나오면 이거 황당한 거잖아요. 허가를 내줄 수가 없는 거잖아요. 사실 그러면 돈은 돈대로 쓰고 절차를 더 다시 반복해야 되는 거고 허가도 지연될 수 있는 거고 굉장히 어려움이 생기는 거잖아요. 근데 바이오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이 재현율이 96.7%입니다. 이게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예요. 그러니까 검체 검증 분석이라고 하거든요. 우리가 전문 용어로 ISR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글로벌 굴지의 어떤 CRO, 요 회사 같은 경우에는 94.9%, 캐나다의 I사는 92.5%, 또 다른 캐나다 회사는 86.5%, 뭐 인도의 B사는 66.3%. 수치를 공개하는 회사들과 비교해봤을 때 바이오 인프라가 압도적으로 높은 상황이고요. 국내에도 이제 CRO 업체들 쭉 있잖아요. 여기서 ISR 수치를 공개하는 유일한 회사가 바로 바이오 인프라입니다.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고, 다른 회사도 공개를 하지 않는 회사들은 그만큼 자신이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. 모두가 다 궁금하잖아요. 어떻게 이게 여기만 유독 재현율이 높을까? 회사에 이제 제가 고위 임원에게 이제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까 이 회사는 모든 업무를 하나씩 수행할 때마다 그걸 다 기록을 하고 문서화를 한다고 합니다. 작성 문서 역시 이제 표준품으로 다 작업이 돼 있어서 사람이 바뀌어도 재현이 되는 거고, 퇴사를 해도 그 기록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 문서 절차대로 진행했을 때 이전과 똑같은 어떤 결과를 낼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져 있다 그래요. 그러니까 회사의 업무 프로세스 자체가 재현율을 높이는 방향으로 맞춰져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일단 국내에서는 엄청난 인정을 받고 있는 거고, 해외에서도 2012년에 이제 화이자가 국내에 이제 소위 말해서 복제약, 특허가 만료된 약을 팔려고 했던 적이 있어요. 14개 품목을 이 바이오 인프라한테만 생동성 시험을 맡겼던 적이 있습니다. 다국적 제약사가 봐도 이 회사가 잘하기 때문에 맡긴 거거든요. 품목을 나눠준 것도 아니고 한 군데다가 몰아줬는데 일단 그런 레퍼런스가 있고요. 그리고 WHO 세계보건기구죠. 여기서 이제 생물학적 동등 시험 자격 검증을 위한 뭐 사전심사 이런 걸 했었어요. 2012년에. 이때도 국내에서 유일하게 통과한 회사가 바이오 인프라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실적 전망이 금융투자업계에서는 이 회사 매출이 2, 3년 안에 이제 2배 뭐 이렇게 갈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너무 보수적인 수치가 아닌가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아까 생동성 시험의 그 품목이 계속 늘어난다 그랬잖아요. 이게 보게 되면 품목 숫자만 좀 보게 되면 올해 653개고요. 내년에 4,107품목, 2025년에 1,601개 품목. 그럼 이게 3년간 다 합치게 되면 6,361품목이거든요. 근데 생동성 시험이 비용이 얼마냐면 보통 한 3억에서 좀 난이도가 높으면 7억까지 합니다. 그러면 평균 예를 들어서 한 4억 정도 잡으면 2조 5천억이 나옵니다. 바이오인프라 점유율이 아까 23.6%라 그랬잖아요. 이걸 단순하게 계산하게 되면 6,004억이 나와요. 굳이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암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<laughs> 제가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갖고 왔는데, 변수는 이제 모든 제약사가 모든 품목을 다 생동성 시험을 맡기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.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매출이 잘 나오는 주력 품목만 할 거예요. 왜냐하면 한 번에 뭐 3억에서 7억 드는데 1년에 매출이 그 액수가 안 나온다고 했을 때 굳이 맡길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. 그러면 보수적으로 한 3분의 1 정도만 생동성 시험을 의뢰한다고 했을 때 바이오 인프라에 나오는 매출은 2천억이 되는 거거든요. 6분의 1이라고 쳐도 1,000억인 거잖아요. 그렇게 치면 이 액수가 앞으로 3년에 걸쳐서 들어온다고 쳤을 때 연간 300억 정도는 들어올 수 있는 거잖아요. 바이오 인프라의 작년 매출이 얼마냐면 355억에 영업이익이 62억이거든요. 보수적으로 우리가 정말 보수적으로 한 1,000억 정도가 3년 안에 나눠서 들어온다고 봤을 때 이 회사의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은 굉장히 늘어날 수 있는 거거든요. 우리가 그런 숫자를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. 제가 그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생동성 시험이 지금 이제 품목이 확대되는 과정이거든요. 그래서 원래 올 초에 이제 한번 요 기한이 있어가지고 작년에 굉장히 많이 일어났어요. 그래서 보게 되면 이제 결국에는 좀 임박해서 좀 생동성 시험을 의뢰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회사 측의 이제 얘기를 좀 들어보면 올 하반기부터 좀 확 일어나지 않겠나. 그래서 내년에는 정말 많이 일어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. 실적이 좀 잘 나오는 시점은, 실적에 이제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점은 결국에는 3분기 실적은 연말에 나오는 거고 4분기 실적은 내년 초에 나오는 거잖아요. 그러면 한 연말부터는 확실하게 좀 숫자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예측을 할 수 있겠죠. 오늘은 바이오 인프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팜이데일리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